大家好，我是星星中国语学院的朴老师。 여러분 안녕하세요. 씽씽중국어학원의 박선생입니다. 오늘 시간에는 去、看、回의 몇몇 동사의 용법과 명사들에 대해서 배우겠어요. 먼저 단어들을 볼게요. 처음에 그 看, 보다, 看. 그 다음 책, 书, 书. 그러면 책을 보다 하면 看书, 看书라죠. TV는 电视, 电视. 그러면 TV를 보다 하면 看电视, 看电视. 그 다음에 영화, 영화는 电影, 电影, 네, 看电影. 그 다음에 컴퓨터, 看电脑, 看电脑. 그 다음에 가다, 去, 去. 그러면 어디로 가냐 하죠. 그러면 병원에 간다 하면 去医院, 병원은 医院. 상점에 간다 하면 商店, 商店, 去商店. 기차역에 간다 하면 火车站, 去火车站. 기차역에 간다. 그리고 回, 回는 돌아오다, 돌아가다 다 되는 거죠. 回. 그러면 집으로 돌아간다면 回家, 귀국한다라고 하면 回国라고 하죠. 그러면 매 단어들을 두 번씩 읽어볼게요. 看, 看, 书, 书, 电视, 电视, 电影, 电影, 电脑, 电脑, 去, 去, 医院, 医院, 商店, 商店, 火车站, 火车站, 回, 回. 그러면 말들을 만들어 볼게요. 你看什么? 무엇을 보세요? 그러면 你 대신에 我로 대답하고요. 看 동사는 그대로 쓰고 뒤에 목적어들만 바뀌면 돼요. 그러면 나는 책을 봅니다. 我看书. 나는 TV를 봅니다. 我看电视. 나는 영화를 봅니다. 我看电影. 나는 컴퓨터를 봅니다. 我看电脑. 네, 이렇게 대답하면 되죠. 다시 볼게요. 你看什么？我看书。我看电视。我看电影。我看电脑。
다음에 더 확장해서 연습해 볼게요. 喜欢을 우리 배웠죠. 무엇을 보기 좋아하다, 무엇을 좋아하다 이런 뜻이죠. 그러면 你喜欢看什么? 당신은 무엇을 보기 좋아합니까? 我喜欢看书. 나는 책을 보기 좋아합니다. 你呢? 당신은요? 그러면 我喜欢看电视. 내가 좋아하는 것을 말하면 되죠. 여기서는 나는 TV 보는 것을 좋아합니다. 여기에 电视 앞에 뭐 我喜欢看韩国电视, 뭐 한국 TV를 좋아한다라든가 我喜欢看中国电视 앞에 수식어들이 와도 되겠지요. 그 다음 你喜欢看汉语书吗? 당신은 중국어 책을 보는 것을 좋아합니까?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부정으로 또 대답할 수 있죠. 我不喜欢看汉语书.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것을 말하면 되겠죠. 그러면 나는 중국 영화를 보는 것을 좋아합니다 하면 我喜欢看中国电影 이라고 하면 되죠. 그러면 다시 읽어볼게요. 你喜欢看什么？我喜欢看书。你呢？我喜欢看电视。你喜欢看汉语书吗？我不喜欢看汉语书。我喜欢看中国电影。 이번에는 당신은 어디로 가세요? 어디 가세요? 라고 물어볼 때 你去哪儿? 역시 목적어에 의문대명사가 왔죠. 그러면 대답해야 되겠죠. 내가 어디로 간다. 그러면 我, 你 대신에 我 쓰고 동사 去 그대로 쓴 다음 마지막에 목적어들이 다 바뀌면 되죠. 내가 가야 할 곳을 쓰면 되죠. 그러면 나는 병원에 갑니다. 我去医院. 나는 상점에 갑니다. 我去商店. 나는 기차역에 갑니다. 我去火车站. 나는 학교에 갑니다. 我去学校 라고 하면 되죠. 다시 볼게요. 你去哪儿？我去医院。我去商店。我去火车站。我去学校。 네, 이것도 확장해서 연습해 볼게요. 당신은 어디로 갑니까? 你去哪儿? 저는 병원에 갑니다. 我去医院. 당신은 你呢? 라고 또 의문을 형성하죠. 그러면 나는 기차역으로 갑니다. 我去火车站. 그 다음에 마로 또 물어보죠. 你去商店吗? 당신은 상점에 갑니까? 부정으로 대답하죠. 我不去商店。我回家. 여기서 回는 돌아간다. 그러면 나는 돌아간다. 근데 여기서 我去家라고 안 하고요. 我回家라고 하죠. 왜냐하면 回라는 거는 처음에 자기가 아침에 집에서 나오잖아요. 그래서 자기가 원래 있던 곳으로 돌아간다라고 할 때는 回를 써요. 그래서 집은 아침에 나왔다가 다시 돌아가는 곳이기 때문에 돌아가다를 쓰죠. 그래서 回라고 해요. 我回家. 요거 명심해 주세요. 그러면 한번 처음부터 다시 읽어볼게요. 你去哪儿？我去医院。你呢？我去火车站。你去商店吗？我不去商店，我回家。 그러면 복습해 볼게요. 처음부터. 你看什么？我看电脑。 당신은 무엇을 봅니까? 저는 컴퓨터를 봅니다. 그죠? 你喜欢看什么？ 당신은 무엇을 보기 좋아합니까? 我喜欢看电影。 저는 영화 보는 것을 좋아합니다. 你去哪儿？ 당신은 어디로 갑니까? 我去商店。你呢？ 저는 상점에 갑니다. 당신은? 我去火车站。 저는 기차역에 갑니다. 你去医院吗？ 당신은 병원에 갑니까? 我不去医院，我回家。 저는 병원에 가지 않고 집에 갑니다. 자, 그러면 처음부터 한번 또 다시 읽어볼게요. 你看什么？我看电脑。你喜欢看什么？我喜欢看电影。你去哪儿？我去商店。你呢？我去火车站。你去医院吗？我不去医院，我回家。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알람 설정하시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再见。